화이팅.
잉.
주방 돼요.
형, 늦지마 하나요?
도와주세요.
오케이.
오이.
도와주세요.
자리야, 자리야.
주방 하나 더 가요.
지금 라인, 지금 라인 풀렸어요? 좀만 빼자, 좀만 빼자.
패시브 돌려놨음.
나 못 가.
저 자리 혼잔데? 자리 왼쪽 혼잔데?
야, 자리 없는데 이거 하나.
지금 야타 부조화예요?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정면에 봐봐.
좀 멀어요?
라인, 라인 볼게요.
맞돌, 맞돌, 맞돌.
나이스.
라인 컷.
소환 아낄 재워, 김구리 재워. 까비.
뭘 재워, 잡아!
<laughs> 좋았습니다.
갈린다 쟤네. 우리가 먼저 가도 될 듯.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망치 겁나 빠름.
진짜 두 배 차이.
빨라.
주방 가능.
겁나 빠름.
헐, 분발해.
오!
나랑 똑같아. 어, 분발 나이스.
<laughs> 나 이기적이다, 이기적이다. 이제 방벽 안 쳐.
방법 하나 빠짐.
주방 이동 주세요.
자랴 원.
다시 돌려놨어요?
지금 라인 부조화, 지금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풀렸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낙사 아니야 이거.
쟤 낙사 아닌데, 낙사 아닌데?
쳐줄게, 라인 쳐줄게.
아, 아프.
자리야 먼저 봐봐, 자리야 먼저 봐봐. 자리 필이야?
자랴.
다 돌렸어.
나 죽었어.
괜찮아, 괜찮아.
교환해놔야 돼.
우리 피 관리 안 돼?
그거 잡아놔야 돼. 아이고.
아, 좋아.
아이고.
아양, 안 돼!
맞돌, 맞돌.
나야.
아, 뭐 하세요?
맞돌인데, 씨.
거점 좀 와.
렐리도 뺐다, 렐리도 뺐다. 이득이야, 이득.
아, 변수 한번 노리겠음? 아, 시봉파 하필.
렐리 망치.
뭐야, 이거?
아, 하필이야.
엘리 망치 비트. 빠진 것 같은데요?
렐리 망치.
찾아와요.
받아와요.
예예예.
그리고 빠질 사람.
아짜요.
할 사람 살아, 할 사람 살아.
우리 꼬이겠다. 라인.
엘리 망치 비트.
네.
나 성으로 넘어갈게, 성으로.
저 이거 왼쪽, 성 갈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소월이 찾아와요.
같이 가자. 성성성성성성성.
해봐요.
잠시만요.
전 안전을 위해 라인과 움직이겠습니다.
얘는 다이브 치자.
우리는 왜 다 같이 성으로 와?
<laughs>
다이브 치자. 다이브 치자.
오래요.
Dive go, dive go. 내가 잠깐만 부조 하나 걸어볼게.
나가자. 아이.
앞에 막을까요?
아무도 없는데?
앞에 막죠? 문 안 열렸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냥 막 치고 나이스.
아무도.
미친 판단.
랠리 가는, 랠리 가는.
주방 가능.
랠리 킬게요.
지금 이거 주방 야타한테 갔다?
2층 야타?
소리 빠지고.
찾아올 거야, 찾아올
풀 빠져.
가져와요.
거야.
빠지면
찾아올 거야 생각해.
아, 망치 깨빠라다잉.
안 묶었어요.
나이스. 잘 먹고.
이거 디바 터트릴래? 그럼 제자리거든?
아니, 소리가 없는데.
주방 필.
돌려놔.
리필, 리필, 나이스.
아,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어, 좋아요.
주방 하나?
나 아끼는 중. 주방 줄래? 그냥?
할게요, 형. 천천히 하셔도 돼요.
아, 그죠?
잘해보자, 지금 잘해보자. 지금 디바 좋아 드릴게요. 라인 방벽 깨는 중. 라인, 라인 봐봐. 맞돌, 맞돌. 호응해줘.
나 살려, 나 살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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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필.
라인, 라인 지금 못 풀어줘.
라인 필.
라인 그거 방법 계속 푸는 중.
얘네 못 풀어, 못 풀어. 잘못 갔어, 잘못 갔어.
우리도
라인 원, 라인 원.
나이스.
원, 우리도 원.
주방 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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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사는 게 더
이렇게
잘못 감.
중요해.
한번 할게요.
디바 왼쪽.
패시브 돌렸어요.
주방 2초요.
이거 루시 밀러온다 오른쪽에.
주방 가능?
나 걸렸어.
나 없어. 나이스 비트.
아니, 나와야 되는데. 그래.
몇 터졌어?
아, 나 살아지나, 이거? 아.
볼까?
나 누웠어?
밀었어, 밀었어.
일단 초월, 일단 초월.
다야, 다야.
볼 거임?
포커싱, 포커싱. 나 지금 라인밖에 안 보여.
야, 자리야 녹일래 그냥?
그건 안 쓸게.
아, 난 살게, 그냥.
랠리.
아, 나 터치 중이야, 그냥.
망치, 자폭, 자탄 바지.
야, 이거 자리야 부조화 좀 더 세게 할게.
소리도 빠졌어.
얘 지지면서 가만히 있거든?
야, 루시필!
루슈커 컷!
망치 자탄 잡.
이 디바
나이스.
야, 라인 볼게요. 라인 부조화 이거.
가자, 다 빠졌어.
라인원?
아다디 공 다 빠졌다. 라인필, 라인필.
오른쪽 야타 갈린다 계속. 야, 야타 봐봐 야타.
다 없어요. 저 가는 중이. 아니, 밀어놨어?
부리.
네, 방민 한번 폈음.
괜찮게.
야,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왼쪽 왼쪽 왼쪽.
하나 뭐야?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야 자리야 부조화야.
어우, 까비.
자방 못 켜 이거.
풀 빠지고.
나 없어 아직.
랠리, 랠리, 랠리.
헐.
나이스 랠리. 이거 라인 부시는 중 지금.
다시 라인, 다시 라인. 주방 하나 빠짐.
아, 개 좁아.
저 주방 하나? 아이고.
그만 줄래? 로나 바로?
방벽 깨는 중이요.
들어오면 자탄 걸게요.
음.
와요.
이거 자리야 너무 무리한데?
방법 없어?
나 초월차 말해줄게.
여기 할게요.
자리야만 넣었어요.
어휴, 나
괜찮아
괜찮은데요?
가방.
괜찮.
괜찮은데요?
램필 램필.
뭐야, 이거?
라인 봐봐.
라인원, 라인원, 라인원.
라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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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필.
초월로 이어가 빨리 빨리 와봐봐.
라인 치는 중, 라인 치는 중.
빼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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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지마.
라인필, 라인필.
부리 볼거야 부리 볼거야
브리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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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부리 볼거야 부리 볼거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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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볼거야 자리야 볼거야. 자리야 자리야 봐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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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보는 중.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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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뒤에 디바 뒤에 디바 뒤에 디바.
야, 비트 빠졌다잉?
뒤에 디바요 뒤에 디바.
비트 비트 써도 돼.
나 밀린다.
아 미친 비트. 아야 미친 자폭이 바로 코앞인데?
아, 나 떨어져.
아 씨복방.
아, 씨발.
<laughs> 아니 나 자다 빠졌습니다.
하나 빼봐.
가비, 가비.
할 수 있어.
아자디 초월 빠졌어요.
예.
홀딩 하나 줄게요.
랠리 올 거예요.
랑 랠리.
뭐 안 죽노, 씨발.
가는 중.
아씨.
아이고. <laughs> 이런 빼야 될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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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이야 라인 필이야.
필이야?
못 때려, 뒤에.
아, 너 늦었어.
이제 안 돼, 이제 안 돼.
나 터치할 수 있는데.
대박.
이거 되자.
오케이.
가능?
해야 돼.
버튼
야, 페리 가봐 페리 가봐. 에휴 시기.
아이고.
야, 뭐야, 우리 디바 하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아니.
아 뭐야. <laughs> 같이 들어간 줄 알았네.
아 뭐해? 둘이 왜 텔레파시해? 입구멍
아, 뭐야?
아, 배지야,
<laughs>
입구멍 입구멍.
배지야.
아씨, 나 어떻게 살라고 이러면. 은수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aughs> 개웃기네.
켜줄게 왜 켜줄게.
<laughs>
나이스.
아 방벽 갈아버려.
주방 돼요?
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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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디바, 디바 이거.
디바 디바 우리 디바 우리.
디바. 얘 집결이에요.
까비.
라인 봐줘 우리 라인 봐줘.
여기까지.
라인 봐줘. 부리 부자 부리 부자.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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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
아, 나이스.
야 라인 멀리 날아갔어.
계속 볼게. 나가자, 나가자.
봐봐.
우리 같이.
아, 뒤에 디바 있다. 여기 디바 있어.
뒤에 디바 부서 빠진 거야?
여기 왼쪽에. 오른쪽에.
확인, 확인.
오른쪽에 디바 있어요.
날아갔어, 날아갔어.
빠짐 빠짐 빠짐.
아 제발.
아타필.
아하하.
폭 돼요.
랠리. 랠리 빠짐, 랠리 빠짐.
랠리 서로
오케이.
폭 가능.
빠졌어요?
자폭 가능.
이거 저희 탱커공 많은데 가죠?
아, 좀 있으면 탄 타요.
네.
안 가능?
야, 쟤네 패시 못 올렸다.
천천히 해야 돼. 우리 비트 없어?
나도.
아 물론 나도 없어. 우리
저
왼쪽 올 수도 왼쪽
먼저 가면 돼 그냥.
자탄 가능.
올 수도.
망치 먼저 하실래요?
어. 안녕하세요.
라인 부자. 주방 못 줘요 바로.
아니, 겹치는 중.
아, 나 누웠어. 배지야.
아,
아, 없는데?
이거 자리야 누운 거 자리야 누운 거.
리플이 없어?
나 이제 쳤는데.
씨발.
야, 얘 불이 못 보나?
응, 응, 못 봐. 응, 못 봐.
살려줘!
자리야 필.
근데 브리필인데.
피트월 말고 빠진다?
어휴, 까비.
상대 탄 62.
망치 빠지고.
야, 디바 보냈어, 디바 보냈어.
나이스.
막성 가시.
아, 탄이 쟤네
가자 올 것 같은데?
네, 초열방치 빠졌어?
상대 탄 70이었어.
탄 60이래.
70쯤이었어.
이거 탄에 수비공 못 맞춰 쟤네랑. 너무 느려. 라인 보조.
75 돌렸어요.
이거 브리 브리 브리
그냥 바로 걸게요.
여기 있어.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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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피관리 안 되면 초월 쓸게요.
라인 보시죠, 우리 라인.
너 방벽
라인
라인 세게 치는 중.
없어요. 방벽 없어요.
보시죠, 라인 보자.
라인 부조화. 지금 라인 부조화.
75 돌려놨어.
지금 라인 계속 부조화.
뿌리 오른쪽, 뿌리 오른쪽.
브리 왼쪽에 혼자, 오른쪽 혼자.
아이고.
아, 뭐야. 다 맞았어.
화강. 망치까지 뺐어요. 이거 보실? 잠깐만.
한번 추가 시간을 노려볼까요?
야타 필, 야타 필.
야타 원.
내가 먼저 갈게.
응.
아, 씨발.
먼저 가는 거 맞지, 이거?
다음 너야.
<laughs> 은수야, 다음 너가 해!
내 스킬 다 뺐다.
아, 다음 없어.
20초면 뭐.
다음 없어.
다음은 없어.
나이스. 안 되겠어.
아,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나 좀 더 이기적 간다. 아니. 아이, 망치랑 같이 내가 계속 초월을 돌릴게, 그냥.
언제까지 이기시?
안 되겠다. 자자 커버 쳐줘. 나 안 묶일 테니까. <laughs>
근데 저기요.
아, 예.
<laughs> 서로 합의가 안 된 것 같은데.
저기요.
아니, 이게 자탄에 쓰기에는 너무 계속 템포 밀려서 망치했어야겠다.
아니, 그냥 누우면 쓰시라고요, 누우면. 망치 누우면 쓰고, 자탄 죽을 것 같으면 쓰고.
아니. 아니, 저기요, 저기요. 아다리요, 아다리.
알겠어, 알겠어.
애들이 애들이.
그렇게 해주세요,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니, 근데 찌뿌 아까 당하지 않았나?
배고파서
<laughs>
누구, 누구?
누가?
유.
아.
나다?
유유유.
유.
저요?
배주유. 나 딱 녹화했잖아.
내 찌부 당했나?
<laughs> 돌진해.
아, 아. 아, 또 김구리야? 아?
어?
아, 진짜 이거 김구리가 킬러야.
아니, 맞돌 해줘도 난리, 안 해도 난리.
김구리가 킬러라니까?
아, 알아봤어. 오늘 우리 공방 때부터 적팀이야, 우린.
에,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화이팅.
화이팅.
이석 가능해요.
야, 부조 하나 걸고 갈까요?
주방 있어요?
주방 한번 아껴볼까요?
네.
상대 주방만 빠지면 한번 좀 가볼까요?
한번 이거
75
빠졌다,
일단
돌렸어.
빠졌다.
들어와 보지?
야, 지금 부리 부조, 부리 부조, 부리 부조.
가자, 가자.
아, 브리 갈렸다. 네, 브리 갈렸다. 브리필.
뒤에 다시 밀었는데, 까비.
부리 다음 라인, 부리 라인, 랄랄랄랄랄라. 오른쪽 디바, 오른쪽 디바.
디바, 디바, 디바 혼자, 디바 혼자.
야, 황 많이 맞았어.
왼쪽 가자, 왼쪽 가자.
왼쪽 갈까요?
오케이.
이미 왔어요. 주방 가능해요?
저 아파영.
앞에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갈게요. 왼쪽 라인 갈게요. 아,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브리 못 들었어.
돌렸어, 돌렸어.
우리 피관리 왜 이래? 지금 라인 부조화. 라인 필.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원.
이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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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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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프리, 프리, 프리.
부리 확인, 부리 확인.
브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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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필.
아, 프리필인데.
아, 씨방빵.
안쪽에 브리필.
잠깐만, 잠깐만. 야, 디바, 디바. 아, 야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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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우리가 살아, 우리가 살아, 우리 살아.
자리야, 자리야.
확인, 자리야 확인.
깔아야 돼.
자리야 확인, 자리야 확인, 자리야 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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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디바 거점, 디바
디바 디바 디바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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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거점, 디바 거점.
렉 걸려, 씨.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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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 승환아.
나도 루시 잡아랑.
슥슥슥슥슥.
때도 랠리가 좋을 것 같아요. 저 랠리.
하하. 이거 먼저 가죠?
달리고 갈까요? 아니면
혼자 가는 게 좋을 듯.
예예예. 저희 공이 너무 많습니다.
아빵 하나 썼어.
저 랠리 가는
오씨 깜짝 놀래라. 오씨 깜짝 놀래라.
가자, 나 큐 가자, 큐 가자. 런커 빠졌다, 이거 방금.
킬게요, 킬게요.
나 초월 있어? 초월 있어?
됐어, 됐어, 됐어. 괜찮다, 괜찮다.
어, 수업 뺐다.
빠짐.
아, 깜짝이야. 라인 풀림?
누가 들어온 것 같아요?
디바이 안 보임.
랠리 한번 빠져 갈게요. 방에 빠졌다.
지금 브리 부자, 브리 부자, 브리 부자.
가자, 가자.
오른쪽에, 오른쪽에.
브리웨스, 브리웨스.
아야, 나 누웠다. 씨복방.
원 프리 원 프리컷 프리컷.
미친 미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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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교환 내놔, 교환 내놔, 교환 내, 교환 내, 교환 내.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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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필이야, 이속 줄게.
디바,
얘네 불이 없어요.
자리야,
얘네 불이
디바, 디바 와봐, 디바 와봐.
자리야.
없어요.
어.
뭐야 이거? 아야, 묶였어. 쓸게요. <laughs>
왔어, 와.
뒤에 자리야, 뒤 자리야,
다 터졌어.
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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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뒤 자리야.
나이스, 리더.
돌아요.
<laughs> 디바요.
팬티 디바?
앞에 루슈 있어. 먼저 가서 잡아봐.
루시오 야타 앞에.
이거 수비공이랑 랠리 빠진 거 본 사람.
랠리
라자딘 공 다
랠리
빠졌어.
빠졌어.
랠리, 랠리.
빠지고,
초월 빠졌어.
엘리 빠져.
망치도 빠졌어.
펄 빠졌어.
비트 모름, 비트 모름.
비트 빠졌어,
비트 하나?
상대.
비트 빠졌어.
있음? 그럼 궁 없는데, 상대도?
빠졌어요. 그러면 수비공 없음.
어, 없어, 쟤네. 비트 빠졌어.
상대 라자디도 없.
뭐야 이거?
야, 위에, 위에, 위에.
야타. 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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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야, 자폭
프리,
브리 필이야.
모르, 자폭.
잡아봐. 배제야. 부조야.
야, 불 떨었어, 불 떨었어!
우리 송하나야, 우리 송하나야.
아, 쟤 뭐야?
프리 떨고, 미안해.
근데,
앞에
근데 너무
갈 수
밀자, 앞에 밀자.
멀어.
없다, 이거야. 앞에 질러봐, 앞에
앞에 와봐, 앞에 와봐, 앞에 와봐.
뒤에, 앞에가,
질러봐.
앞에 지르자, 앞에 지르자.
앞에가, 앞에 질러.
아, 무빙 치는 중, 무빙 치는 중. 야, 자리야 봐봐, 자리야 봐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원, 자리야 원.
차량커, 차량커.
배제야, 좋아, 고정이었다 이 녀석아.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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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laughs>
이 녀석아.
어, 나팡. 탕.
야, 좋았다 희생.
아직 잘랐어요?
아, 너무 좋았다.
난 부조화 고정이야.
아, 너무 좋았다.
이거.
이거, 망치 랠리 채워서 가면 될 것 같은데? 따로 쓰자, 웬만해서.
제가 볼게요. 네네.
오케이.
저 주방 돼요?
랠리 무조건 없고 저기.
주방 하나 줄래? 망치 나랑 비슷할 듯?
라인 부조화 필?
망치 있을 거예요.
챔피언 안 돼서 랠리로 갔다 올게요.
네.
에.
저희 수비가 없어요.
여기 없어요?
저거 한 명.
주방 가능?
75 돌려놨어요.
이속 가능? 돼지 이속 가능?
저 랠리 가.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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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가자, 가자, 가자.
뺄게요.
털 빠지고,
초월 빼, 초월 빼.
지금 라인 부조화?
간다.
따라가줘, 따라가줘 봐.
아, 땡겨줄게.
망치 안 뺐어. 나 초월 없다.
주방 잘못 들어갔어요?
디바 몰아내자.
이속 없어요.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라인, 라인, 그 다음 라인.
디바, 디바, 디바 피관리 안 야, 누운 거.
가네.
죄송.
나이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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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 도는데?
브리, 브리, 브리. 컷, 브리 컷.
라인 씨!
아이씨! 라인
아, 주방
앞에.
잡아봐, 잡아봐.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봐, 라인 봐. 자리야,
자, 앞에 밀어,
디바, 디바.
자리야 봐, 자리야 봐, 자리야.
앞에 밀어, 자리 밀어.
자리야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보는
자리야, 오케이.
볼게요, 자리야 볼게요.
중.
아, 디바,
디바 봐, 디바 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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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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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송하나, 송하나.
뒤에 루시오 간다? 야?
루시, 루시, 루시. 루시 온다.
루시우, 루시우.
브리 봐봐, 브리, 브리, 브리.
랄랄랄랄.
볼래요, 프리?
우리?
왔어?
이 오른쪽?
우리 보는 중, 우리 보는 중.
아, 라라라라라라.
라인 볼게요.
랠리 녹이자, 랠리 녹이자.
야타 필이고.
아, 이거, 의사, 이거, 그거 좀, 아이고.
브리 보자는 사람 어디가? 브리 필, 브리 필, 컷, 컷, 컷.
그리워, 그리워.
아, 라인? 아, 라인?
시시야, 시시야, 시시야. 시시야, 시시야.
무슨 일이야? 나 디바, 수혈하고 감.
근데 랠리 빠짐.
근데 랠리 빠졌어.
잠시만, 나 어떻게 빠지라고요.
자타나요?
오,
아,
자자 와요, 자자.
죽어, 그냥.
망치 40.
백도라도 하다 죽어.
<laughs> 이거 자자 오는데 저희 수비가 없어서 실버 워러님이
아, 나 진짜 좀 비키세요.
자, 가주자. 할 수 있어?
먹어주셔야 될 듯?
아, 좀 나가세요.
오케이.
나 진짜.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 뭐해?
미치겠네, 이 사람들.
비트
돌려놨음?
주장은 다
채웠어야지.
해,
뺐다.
방벽 다 빠졌는데?
그냥.
지금 라인 부좋아.
피시고 돌렸음.
방벽만 갈게요, 일단.
근데 전턴에 망치 랠리.
아니야, 지금 한,
망치 안 썼어, 전턴.
자탄을
자자, 자자 와.
썼어. 나왔어, 아까.
썼어.
우리 디바 누가 썼어?
썼는데 40까지 차는 거 봤어.
아, 오케이, 오케이.
라인, 라인 녹이자, 이거.
상대야?
이속 돼요, 라인님?
나 부조화.
방법 하나 빼고, 주방 하나 주세요.
우리 수병 없어. 자리야, 자리야, 뭐야, 이거.
이속 가자. 나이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나이스,
이속 봐.
라인 드릴게요.
실버 모아라, 실버 모아라.
배지, 이속.
아,
묶인 거, 묶인 거, 묶인 거,
뭐야.
녹았어요.
드렸어요.
묶인 거, 묶인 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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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아, 불이 볼게요. 불이 봐봐.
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브리커, 브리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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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비자폭이에요, 비자폭.
아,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봐, 라인 봐, 뒤에 라인 봐, 뒤에 라인 봐,
자리야 피인데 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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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뒤에 라인 봐, 뒤에 라인 봐.
야, 씨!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미친! 야, 밟혔어, 집어.
씨발, 진짜 나 죽어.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야, 자리야 봐봐, 자리야 봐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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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
먹을래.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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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끝나네, 야타, 초월 끝나네, 야타, 초월 끝나네, 야타.
초월 끝난 야타, 초월 끝난 야타.
아, 씨, 오빠 써버려.
야야야야야야.
<laughs> 야타, 야타 봐봐, 끝까지 부조하잖아.
뭐, 야타, 야타?
어, 다음,
야타원.
그리워, 그리워.
다음, 다음. 화물 봐봐, 화물.
아, 저 좀 봐줘.
다음, 다음, 디바 볼게요.
디바, 디바, 디바.
저 죽어요.
디바 볼게요.
응, 구리 안 죽어. 응, 구리 안 죽어. 응, 구리 안 죽어.
응, 안 죽어, 응, 안 죽어.
아이씨, 나 진짜
예.
아니, 어떻게 그 망치에 누?
어이없게 막힘.
진짜 어떻게 그 망치에 누?
아니, 머리 위에서 찍는데 어떻게 피하나? <laughs>
<laughs> 딱 발밑에 서 있어야지, 발밑에.
와, 이거는 너무 서럽다. 아니, 이거는 조금 더 이기적으로 해야겠다. <laughs>
아니, 두 번을
아니,
그만 이기적으로 하라고.
띄워줬는데, 거기
<laughs>
아니, 미쳤어, 사람들이. 아, 내 런커님 목마 태워드렸다.
친구 받아보라는데, 은정님이.
무슨 친구?
CC님 친구 받으래요.
아, 나 지금 미?
공부도 아니야, 둘이?
디코?
모름. 그냥, DM에, DM?
그런 듯.
DM? 채팅, 고채팅?
아, 그러네. 북에 친추 받아달라는 거였네.
이제 은정이 왔으니까 아나삼삼 해야겠네.
우리 라인 찢어지는 거임?
그치?
그치.
상관없어. 난 루시오 고정이니까 상관없어.
오버워치 너무 힘들어요.
아, 나 너무 좋아. 하나 화이팅?
응, 응, 거지.
<laughs>
아, 아나 33 한 두 판 하고 저 혹시 가도 되나요?
네, 가세요.
내가 하나야.
화이팅.
화이팅.
응.
왜?
아, 죄송. <laughs> 아니, 나 벽 잘못 타서 혼자 할 뻔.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어, 뭐야? 왼쪽? 나 부조화 지금.
찐 빠져.
어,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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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돌아봐, 돌아봐, 돌아봐,
딜라인
컷, 야타
돌아봐, 돌아봐.
야타 밀어놨어, 야타 밀어놨어.
잘 밀었는데 일단은 안 돼요.
브리 브리 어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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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빼.
패시브 돌려놨어.
방벽만 갈게요, 일단.
뺄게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가능?
이속 가능, 이속 가능?
자리야, 이거 라인 부조화.
네.
들어와, 이속 줘보실, 이속 줘보실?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때리세요, 라인.
라인필, 라인필.
부조화 떼야 될 것 같은데? 패시브 돌렸어요?
응.
이속 2초, 1초.
지금 자리야 부조화예요, 자리야. 오른쪽 같이 먹어줘봐.
앞에 밀자, 앞에 밀자, 앞에 밀자 지금.
가는.
라인 패는 중? 야, 브리, 브리, 브리 부조화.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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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 브리, 브리 필.
브리원 브리원.
브리원 브리원!
아, 이게 피트가 들어가?
비트 뺐어요.
아이고, 망치 온다. 망치 있어요?
어, 디바 디바 머리 박았다.
아마, 잠깐만. 아, 우리 빨려 온대, 너무.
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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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줬어.
야, 눈 봐봐. 야, 야타 넣었어.
야, 브리 봐, 브리.
야타 컷, 야타 컷.
브리원
야,
나 같이
브리원!
다 튀었다. 야, 불이 보자, 불이 보자.
왔어.
불이 봐봐, 불이 봐봐.
브리 브리 브리!
야, 미친 비트, 미친 비트.
브리보레
불이 봐봐,
야, 브리 봐봐, 브리.
브리보레.
불이 봐봐.
브리 브리 브리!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봐, 자리야 봐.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야,
디바, 디바.
부조화! 루슈 루슈 루슈!
지금 디바 봐, 디바 봐, 디바 봐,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봐.
야, 눈 진짜 죽은 바보, 죽은 바보.
나 써버려. 야, 루시오나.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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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와, 진짜.
<laughs> 나이스.
<laughs>
나이스.
네.
세라머니 어떤데?
맞죠? 세레모니?
아이, 그럼.
볼까봐 킨것 같은데.
아이, 바로 피하고 썼지.
그니까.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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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화 속에서 평온함을 찾을 것이요.
눈은 흔들리지 않고 손은 떨리지 않고.
대현이를 소개해줘야 하는데 매번 내 메카를 고쳐줬거든.
아, 진짜? 아, 고생이 많네.
그렇긴 하. 뭐야?
제가 봐드리겠지만 노력은 본인이 하셔야 합니다.
<laughs> 예예예예. 화이팅. 자, 한 칸이요.
파이팅!
이속 있어요?
이거 앞에 들어간 척 하면서 나머지 왼쪽 밀어봐. 나 앞에만 밀게.
오케이.
에
좋아요.
어, 빠지는데?
뺐는데요.
어, 왼쪽 가자, 그냥.
오, 나이스.
뺐는데.
라인, 라인.
온다, 온다, 온다. 코너, 온다, 들어온다.
뒤에 야타 온다.
어,
아이고.
어이구.
오, 전략.
나 맞췄지? 아까 떨어뜨려버려 이거. 나이스.
네요.
이거 망치 60
망치 빨라요.
뒤로 돌았구나.
정도요.
아, 이거.
6이네.
빠르면 70. 배제 까비.
근데 있을
6, 70.
혹시 2600에 타는데, 2600.
다시 봐줄게.
600.
때 남은.
망치 60.
60, 60.
자폭 60.
그래, 이번에 머리 박아야 될 듯? 망치하기 전에.
오케이.
인정이요? 라인한테 박나요?
네.
네.
라인 녹일게요, 그럼.
가자. 가자, 이속 주세요.
저 보면 될게요.
패시브 돌려놨음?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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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치는 중.
라인 계속 혼자 밀었는데?
라인 밀었어.
라인 봐봐.
망치 온다 이제. 공 채우면서 가도 돼요.
우리 오른쪽 가나봐요.
패시브 돌렸어요.
가자.
자리야, 자리야 피?
왼쪽에 저거 밀 수 있나? 저 왼쪽 밀어보세요.
자리야 피반.
보세요.
줄게요, 있을게요.
라인 치고 있긴 해요.
이거 불이 부좋아, 지금?
그냥 뒤에 안 맞아.
비비다, 브리 먹었다.
오른쪽 갈렸다, 오른쪽 갈렸다.
오른쪽 야타 있음.
아, 씨발, 뒤에.
야, 불이 혼자 계속.
우리 밀어놨어? 아, 나 누웠어, 나 누웠어!
비트야, 비트. 자폭 뒤로 온다.
뭐야?
이거 야타 놓은 거, 야타 놓은 거.
아, 디바컷이야, 디바컷이야.
프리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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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불이, 불이, 불이.
브리 볼게, 브리 볼게.
으아!
다시 브리.
나원, 나원. 나이스.
브리 봐, 브리 계속 봐, 브리
불이,
뿌리 보자, 뿌리 보자,
계속 봐.
불이 부좋아
뿌리
브리 보는
계속.
보자, 뿌리 보자.
중. 라인 볼
라인 봐, 다음 라인 봐, 다음
라인, 라인.
사람, 라인 볼 사람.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아, 씨발, 라인 죽여야 돼, 이거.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라인 원, 라인 원.
제발 살려주세요.
라인 필이야.
야타 부좋아, 야타 부좋아 걸고
지금 자리야 보는 중, 거점에
망치
갔어?
자리야 보는 중.
와요, 망치.
야타 와봐, 야타 와봐.
야타하게, 야타하게, 야타패, 야타패.
야타원, 야타원, 야타원.
다음 자리야, 자리야.
원.
나이스. 다음, 다음 말해줘. 나 안 보여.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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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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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보면 돼.
디바, 디바.
디바만 보면 돼요.
뒤 앞에, 뒤 앞에.
훌륭한 스승이야.
<laughs> 화면 뒤에 루시오, 화면 뒤에 루시오.
<laughs>
루슈, 루슈, 루슈.
이거 라인 오면 망치 써요?
한 칸, 한 칸.
저 지금 루시오 보는
한
루슈 봐야 돼, 루슈
중인데, 라인님.
칸, 한 칸, 한 칸.
봐줘야 돼요, 형. 루슈 때려줘야 돼.
나이스.
네?
와.
<laughs> 아, 세레머니.
<laughs>
<laughs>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나이스 팀. <laughs> 저 이제 아나전, 아이고. 이제 아나전 함?